위암 환자라면 이 운동을 하세요. 첫째로 유산소 운동입니다. 유산소 운동은 건강에 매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걷기, 수영, 자전거 타기와 같은 저강도의 운동은 심혈관 기능을 향상시키고 체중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적당한 걷기는 심혈관 기능을 향상시키고 체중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처음에는 천천히 시작하여 목표 거리와 속도를 점진적으로 늘려나가도록 합니다. 초기에는 하루 십 분에서 십오 분으로 시작하여 점진적으로 시간을 늘려갑니다. 목표는 하루 삼십 분 이상, 주 오 회 이상 걷는 것입니다. 속도는 자신의 페이스에 맞게 조절하고 숨이 차면 속도를 낮추거나 잠시 쉬었다 걷습니다. 환경이 허락한다면 야외 걷기를 추천하지만 실내에서도 충분히 걸을 수 있습니다. 저항이 적은 수영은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고 신체를 움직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수영은 집중력과 자각을 높이는 데 효과적인 운동입니다. 수영은 수영장의 물 온도와 위생 상태를 확인한 후 시작합니다. 초보자는 천천히 워킹이나 아쿠아로빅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자유형이나 배영 등 자신에게 맞는 수영법을 선택하여 수영합니다. 강도를 조절하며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지속적으로 실시합니다. 자전거 타기는 관절 부담이 적고 유산소 운동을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. 자전거 타기는 실내 자전거를 사용하여 강도와 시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초기에는 하루 십 분에서 십오 분으로 시작하여 점진적으로 시간을 늘려갑니다. 목표는 하루 삼십 분 이상, 주 삼, 오 회 실시하는 것입니다. 자전거 좌석과 핸들 높이를 적절히 조절하여 부담을 최소화합니다. 페달링 속도와 강도는 자신의 컨디션에 맞게 조절합니다. 두 번째로 근력 운동입니다. 근력 운동은 근육을 강화하고 골밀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과도한 중량을 사용하는 대신 가벼운 중량과 높은 반복수로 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. 안전하고 적절한 운동 도구를 사용하여 근력 운동을 수행합니다. 세 번째로 스트레칭입니다. 스트레칭은 유연성을 향상시키고 근육을 이완시켜 근육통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 올바른 기술과 저항을 사용해야 합니다. 특히 힘줄이나 근육이 결절된 부위를 중점적으로 스트레칭하여 편안함을 증진시킵니다. 네 번째로 평형 및 안정성 운동입니다. 평형 및 안정성 운동은 환자가 안정적으로 걷고 일상생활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돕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요가나 타이치, 필라테스와 같은 운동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. 요가는 안정성과 평형을 향상시키고 균형 감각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다섯 번째로 스트레스 관리입니다. 심리적인 안녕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명상, 호흡 운동, 델타파 음악 청취 등 스트레스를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명상 및 호흡 운동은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힐링 음악 청취를 통해 심신의 안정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. 한만억 건강방송입니다.
구독, 좋아요, 가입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